자, 지금부터 어, 와린이 분들을 위한 이제 팁 하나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다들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유튜브에 앞 시간에 했었던 그 백 퍼센트 탈 것 아마니 전투곰이 정말 핫해서 이번에는 어, 다른 백 퍼센트 탈 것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 나는 이-, 있을 텐데 와린이, 와린이나 와린이 친구분들이나 복귀 유저분들이나 이제 시작하신 분들 뭐 등등 뭐 탈 것이 없어서 아, 나는 왜 하스스톤 귀한 마만 타고 있을까, 하스스톤 이 귀한 말을 타고 있을까 우울해하시지 마시고요. 어, 나도 용 하나 있으면 좋겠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백 퍼센트 드랍 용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어, 새로 시작한 지인들한테 꼭 이거는 매겨주고 시작해요. 어, 와우하는 친구들한테 야, 용 타고 싶지? 나만 따라와 해서 이 용을 꼭 매겨, 매기, 매깁니다. 자, 어디로 가냐면은 노스랜드에 있는 고룡쉼터 사원 밑에 보면은, 어, 지하 다리가 있어요. 어, 그 다리 밑에 가면은 공격대가 있어요. 옛날 공격대. 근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와린이 분들은 좀 우와 이러고, 어, 기존에 하셨던 분들은 뭐야 다마스잖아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백 퍼센트 탈 것이니까 꼭 이 꿀팁을 아셔서 널리 널리 퍼뜨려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로 들어가시면 흑요소 성소, 흑요소 성소, 네, 흑요석 성소, 성, 성소인데 여기에 보시면 살타리온이 용을 줘요. 근데 황혼의 비룡 고삐야. 이게 뭐, 어떻게 하는 거였냐면은 예전에는 베스페론 잡고 얘를 잡던가, 얘 두 개를 잡고 얘를 잡던가, 얘네 세 개를 잡고 얘를 잡던가, 나, 그 뭐야, 태 아이템 보상이 달랐어. 근데 가장 어려운 거는 얘를, 얘네 세 명 용을 남겨놓고 얘를 잡으면 탈 것이 나오는 거였어. 어? 근데 이제는 옛날 던전은 옛날 공격대기 때문에 한 방에 죽일 수가 있어. 자, 그 업적과 애들이 막 다가와요. 오오오, 당하지 마시고 기다렸다가 한 번에 죽여버리세요.
정말 아마니 전투건보다 더 쉬워요. 이렇게 되면 루팅을 하시면 짜잔! 백 퍼센트 탈것. 황혼의 비룡 고삐. 어. 이거와 가방을 얻을 수가 있어요. 우리 아트 시청자분들 꼭 와드 박으시고 꼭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백 퍼센트 탈 것이니까. 이거를 보여드릴게요. 어떤 고삐인지. 황혼의 비룡 고삐였지? 황혼. 황혼의 비룡. 이거예요. 영롱하죠, 색깔. 이거예요. 없으신 분들 분명히 있어. 제 방송 보면서 어? 가야 되겠다. 이거 진짜 모르는 사람 많아. 진짜야. 의외로 없어. 어. 무조건 가서 백 퍼센트 탈 것이니까 탈 것 개수 올리세요. 아시겠죠? 또 일반 나, 일반도 있을 거야. 살타리온이 일반 난이도도 있을 건데 십 인짜리도 있는데 검은 비룡 고삐 이것도 있어. 검은 비룡 이거야. 일반으로 가면은 이 색깔이고, 어, 나도 없네. 구하러 가볼까? 다른 캐릭으로? 이렇게 쭉 다시 앞으로 가시면 일반 십 인. 다른 용이야, 다른 용. 아까는 파란색 다마스였는데 이번에는 티코. 티코. 아제로스의 티코를 얻으러 가는 거야 지금. 야, 바로 가가지고 바로 잡으면 되겠지? 일반으로 하나, 안, 하나도 안 남기고. 어, 있네. 야스. 얻었죠? 검은 비룡의 고삐. 자, 업적도 떠주고. 이제 길드 사람들이 저거 뭐야? 어? 뭐야? 이러겠지. 검은 비룡 타볼게요. 어? 어? 누가 여기 들어갔어? 혹시 제 방송 보고 계시는 분인가? 자, 이 고삐예요. 무난하죠? 어, 무난한 색깔의 고삐예요. 자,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꼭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아트유 시청자분들.
Back from the dead.